420조 5 무죄 등을 인정할 명백한 증거에 해당하는지는 새로 발견된 증거만을 독립적, 고립적으로 고찰하여서, 독립적, 고립적 고찰이 틀렸고, 유기적으로 관련된 구증거까지 고찰을 해야 된다. 이걸 이제 학설 명칭으로는 한정적 재평가설이라고 하는데, 이 학설 명칭을 여러분들이 좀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재심과 관련해서 이제 420조 5호는 무죄, 면소, 형의 면제, 원판결이 인정한 죄보다 경한 죄를 인정할 명백한 증거가 새로 발견될 때, 이렇게 되면은 재심 사유가 있다. 420조 5호는 확정 판결이 없어도 되는 유일한 재심 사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무죄와 면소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우리 판례가 이걸 엄격히 해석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공소기각 명백시는 제외됩니다. 다만 이제 이 무죄와 관련해서 이런 판례들이 좀 나왔어요. 무죄 이미 명백한 경우와 관련해 가지고 바로 헌재가 아니라 대법원이 긴급조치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한 거, 4호나 9호 위헌 결정을 한 것을 <clears throat> 무죄 사유가 있음이 명백한 경우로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조세와 관련해서 <clears throat> 어떤 조세범 처벌법 위반에서 이제 조세 부과 처분이 행정 판결로 취소됐을 때도 무죄임이 명백한 경우로 포함된다고 최근에 판례가 나왔어요. 그래서 판례가 좀 발전해 나갔죠. 그 다음에 형의 면제라고 하는 것은 필요적 면제만을 의미하고, 원판결이 인정한 죄보다 경한 죄는 구성요건 다른 범죄, 다른 경한 죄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임의적이든 필요적이든 감경 이걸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피해 회복 주장 이런 거 당연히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증거의 명백성과 관련해서 이 증거의 명백성은 어떤 자유심중에 좌우되는 것은 아니고 개연성을 의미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명백성의 판단과 관련해서 다만 옛날에는 독립적 고립적으로 나왔다가 독립적 고립적으로 판단해서 명백하다 했는데 이 부분은 전원합의체로 깨졌어요. 그래서 유기적으로 관련된 구증거까지 함께 고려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발견된 경우와 관련해서 새로 발견 시 이 부분을 이제 증거의 신규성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새로 발견된 경우는 법원뿐 아니라 법원도 새로운 것뿐 아니라 피고인에게도 신규, 피고인도 몰랐어야 된다. 이게도 신규여야 해야 되고, 그래서 피고인에게 고의과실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이 강간치사로 15년을 복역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복역하고 나와서 얘기를 해요. 나는 원래 선천적 무정자증이고, 원래 무정자증도 DNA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혈은 DNA까지 나올 수 없는 무정자증이에요. 아예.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재심을 청구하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원래 사건 현장에서 정액이 발견되고 거기서 DNA를 검출해서 혈액형밖에 안 봤거든요. 근데 명백하냐 여부에 대해서 이것만으로 구증거까지 고려해서 명백하다고 보기도 어렵고, 나아가 무엇보다도 너는 왜 예전에는 알고 있으면서 주장 안 했냐, 신규성이 부정된다 해서 재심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420조 5호는 매우 중요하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